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어진 우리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다양한 모습과 방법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소망하며 4월 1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우리 걷는 길에 주의 사랑 늘 함께 하시네. 우리겐 두려움 없네. 주가 모든 걸 다 이루셨네. 우리 걷는 길에 주의 사랑 늘 함께 하시네. 아멘. 우리겐 두려움 없네. 주가 모든 걸 다 이루셨네. 그에게 우리의 모든 짐 다 맡겨드리고 함께 즐거운 노래로 다 찬양 드리세. 아멘. 주 찬양 내 삶의 이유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네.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으며 주의 이름 높이는 주의 자녀가 되리. 나의 모든 삶 주의 기쁨 되리. 우리 걷는 길에 주의 사랑 늘 함께 하시네.
우리겐 두려움 없네. 주가 모든 걸 다 이루셨네. 그에게 우리의 모든 짐 다 맡겨드리고 함께 즐거운 노래로 다 찬양 드리세. 주 찬양 내 삶의 이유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네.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으며 주의 이름 높이는 주의 자녀가 되리. 나의 모든 삶 주의 기쁨 되리. 주 찬양 내 삶의 이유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네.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으며 주의 이름 높이는 주의 자녀가 되리. 나의 모든 삶 주의 기쁨 되리. 주 찬양 내 삶의 이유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네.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으며 주의 이름 높이는 주의 자녀가 되리. 나의 모든 삶 주의 기쁨 되리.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삶 주의 기쁨 되리. 나의 모든 삶 주의 기쁨 되리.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위클레시아의 주 찬양 내 삶의 이유였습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의 긴 여정을 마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항상 새학기의 시작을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와 함께하여 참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었는데요. 성도님들은 어떤 시간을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지난주 목요일 말씀의 주제는 퇴로를 차단하라였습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 긴 시간 동안 성도님들 각자가 다짐하고 결단한 것들이 있으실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과 보내주신 동역자들과 함께 천성을 향해 앞으로 전진, 전진하는 남성교회 성도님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날 설교를 들으며 이 찬양곡이 생각이 나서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어노인팅의 우리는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뒤로 물러가 심륜에 빠진 자들이 아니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
우리는
우리는 주의 복된 소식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는 저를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는 능력이라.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주의 소유된 백성.
아멘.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주의 소유된 백성.
우리 처음부터 우리는
우리는 뒤로 물러가 심륜에 빠진 자들이 아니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
할렐루야 아멘. 믿으십니까? 여러분 인생을 통해 놀라운 주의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의 통로입니다. 기대하십시오. 이 땅이 평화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주의 평화 소식이 여러분을 통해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 선포합시다. 우리는 예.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주의 소유된 백성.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주의 소유된 백성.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주의 소유된 백성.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주의 소유된 백성.
한 번 더, 우리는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주의 소유된 백성.
이 땅에 예수님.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주의 소유된 백성.
오늘 방송을 준비하며 가장 크게 들었던 마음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온 하늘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높여드리는 마음이 이 방송을 들으시는 성도님들에게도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위러브의 주님의 영광 들으시고 함께 마음으로 찬양하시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온 우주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소망하며 모두 평안하세요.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주님의 영광 모든 나라 위에, 주님의 영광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이루어지리라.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주님의 영광 모든 나라 위에, 주님의 영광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이루어지리라. 주님의 영광 모든 나라 위에, 주님의 영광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할렐루야! 우리 주에게 더 큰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